오늘은 암막커튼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 레일은 처음 보는데 한번 뜯어볼게요. 이 레일은 신기한 게 뭐냐면 요게 포인트입니다. 여기가 이렇게 늘어나고 줄어들기 때문에 요걸로 길이를 적당히 딱 맞춰서 고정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커튼은 바늘만 꼽아서 여기다 걸어주면 돼요. 이거 어려운 게 아니죠. 너무 쉬운 작업입니다. 자, 판매자가 이 바늘까지 꼽아서 보내줬습니다. 두툼한 무게감이 있고, 근데 이 끝에는 무게추도 들어있어요. 먼저 이 부품을 설치해야 되는데, 지금 보시는 이 부품을 먼저 천장에다 걸어놓고 딱 레일을 갖다 꼽으면 되는 거예요. 야, 너무 쉽다. 너무 쉬운데 도구가 꼭 있어야 돼. 이게 토크를 너무 세게 하면 완전 저 나무판이니까 다 야마먹일 수 있어서 토크 약하게. 그냥 아이고 힘들다. 힘들어. 아이고 힘들다. 아이고 힘들다. 아이고 힘들다. 아 힘들어. 설치는 어렵진 않아요. 어렵진 않아. 어렵진 않아. 힘이 들 뿐이야. 자, 지금 보시면 설치가 일단 끝났는데요. 가로 길이가 예를 들어서 2m다고 쳐볼게요. 그럼 1m, 1m잖아요. 1m짜리 커튼 한쪽 사이드를 주문할 때 1m로 주문하는 게 아니고 1.5m나 2m로 주문해야 이게 커튼을 다 쳤을 때 주름이 있겠죠. 딱 1m, 1m라서 1m, 1m로 주문하면 쫙 펴지잖아요. 커튼이 다 이렇게 걷었을 때, 다 쳤을 때. 그러면 완전 진짜 없어 보입니다. 그러니까 좀 주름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약간 좀 구겨진 느낌 때문에 아주 예쁘고 고급스럽진 않은데, 그리고 이 커튼은 재질감이 좀 이런 느낌의 재질이 좀 있습니다. 이렇게 싸구려 같아 보이진 않고요. 중요한 건 커튼의 이 위아래 높이를 잘 맞추는 게 중요한데 지금 높이가 아주 딱 맞아요. 그 다음에 밑에 보면은 이 정도면 진짜 거의 딱 맞춘 거거든요. 이거보다 더 길어서 끌리면 안 예쁘고 이렇게 딱 맞추기 어려워요. 그래서 실측만 정확히 하면 그 제작해 주시는 분이 오차 계산해서 이렇게 딱 맞춰줍니다. 가격 한번 볼까요? 이거 꽤 괜찮네. 하, 진짜 괜찮다 이 정도면. 근데 제 거 주문 내역 보시면 15만 2천원이잖아요. 15만 2천원에 암막 커튼 시공 완료했습니다. 2016년도 12월 26일 19만 3,600원 커튼 주문 내역 있죠? 이게 바로 제가 그때 이용한 스마일 데코라는 업체입니다. 양쪽에 있는 게 암막 커튼인데 이거 설치한 지 한 4년 5년 됐거든요. 질이 꽤 괜찮아요. 자, 재질은 이런 느낌이고요. 약간 이렇게 질감이 좀 뻣뻣한 느낌도 있고 도톰하고 두께가 있고 반대쪽 마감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보통 시중에서 100% 암막이라는 거 구입하면요, 완전 100% 암막 구입하기 쉽지 않아요. 제가 여러 번 구입해 봤는데 쉽지 않아요. 그냥 이 제품 정도면 굉장히 암막 괜찮은 편이고 실제로 가까이서 봤을 때 질감도 상당히 고급스러운 편입니다. 마치 무슨 호텔에 있는 뭐 이렇게 고급진 커튼 같고요. 그렇다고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자, 그리고 여기는 저희 부모님 쪽 방인데 부모님 방에 있는 요 커튼 암막도 제가 설치했습니다. 이 위에 있는 이 커튼은 이제 업자가 설치한 건데 정말 실용성이 없어요. 비싸고 약간 예쁜 듯만 하지만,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도 암막 커튼을 설치를 했죠. 이쪽 방도 설치한 지 한 4, 5년 정도 됐는데 아주 아주 질이 좋습니다. 굉장히 고급져요. 그리고 지금 이 커튼도 보시면 얘도 이제 완벽한 암막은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절대 결점 아니에요. 여러분 시중 온라인에서 무슨 무슨 검증된 거라고 100% 암막이라고 다 사보세요. 이 정도 되는 거 흔치 않아요. 제가 이 제품은 추천합니다. 이 방에다가 5년 설치하고 썼고, 아까 저 방에다가 5년 설치하고 썼고, 제가 요번에 이사한 곳에다가도 여기를 찾아내서 주문을 했어요. 5년 전에 주문한 곳에서. 이 업체 제품 나쁘진 않아요. 제가 뭐 더 좋은 데도 있겠지만 이만한 데 찾기 쉽지 않겠다 싶어서 다시 주문했어요. 똑같은 제품으로 5년 만에. 그래서 여기는 그래도 이 정도면 굉장히 시공 질이 괜찮은 편입니다. 괜찮은 편이죠.
네, 안녕하세요. 닥신TV 신재욱이고요. 오늘은 암막 커튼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옥션에서 판매 중인 제품이고요. 스마일 데코라는 판매자고, 간단하게 보시면 스마일 데코라는 회사고 커튼 전문 제작소, 내게 꼭 맞는 커튼을 만들어 드립니다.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한다는 건데, 가로 길이, 세로 길이를 우리가 원하는 대로 주문을 하면 되고요. 제가 구입한 제품은 차콜 그레이일 거고요. 이 차콜 그레이 제품이 보면은 실제로 보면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좀 이게 두툼하고 질감이 싼티나지 않아서 이 제품이 그렇게 비싸지 않은데 꽤 괜찮습니다. 만족스러우실 거예요. 그래서 색깔을 이렇게 다르게 투톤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뭐 투톤으로 하는 거 좀 조잡해 보여서 좋아하진 않는데, 그래서 제가 여기 제품이 하도 괜찮아갖고 뭐 도대체 어떻게 생긴 데서 만드는 건가 하고 봤더니 판매자 정보에 보면 주소가 나오는데 BBQ 치킨이 있는 건물 2층에 보시면 커튼 뭐 이렇게 제작하는 업체가 있잖아요. 여기서 온 커튼입니다. 그 커튼이 이 커튼이에요. 저희 집 부모님의 본가 안방, 그리고 본가 제 방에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영상도 찍어놨으니까 좀 있으면 나갈 거고요. 그냥 암막 커튼 설치하실 분은 이 제품 괜찮습니다. 제가 5년 전에 본가에 설치하고 재주문을 했으니까요. 뭐 더 좋은 거에 있겠죠. 뭐 제가 모든 제품을 다 써보진 못하니까. 근데 써본 것 중에서 야, 이만한 거 다시 사기 힘들겠다 그래서 재주문했으니까요.
고속도로 내 앞지르기 차로 계속 주행은 단속 대상입니다. 주행차로로 내려와 주세요.